테슬라 중요 저항 라인이 어떻게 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다섯 개 계좌가 있었는데 계좌 관리 단순화 작업을 통해서 세 개의 계좌로 장기, 중기, 테슬라 계좌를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기 계좌 백구십육 퍼센트, 중기 계좌 백구십구 퍼센트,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현재 테슬라가 시간 외에서 백팔십구 달러로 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고요. 영상을 찍는 기준 밤 열 시 십 분입니다. 테슬라 주봉 차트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제 개인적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주봉 차트 간단한 흐름을 보시자면 어, 처음에 삼각 수렴을 통해서 테슬라의 흐름이 실적 발표하기 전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지지받고 크게 반등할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원칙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일봉상 단기적인 추세 하단을 조금 이탈하게 되면서 현재 추가적인 하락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로 위로 올라갈 것인지 아래로 내려갈 것인지 어떻게 담아서 매매를 진행하실 것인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럴수록 제 개인적 생각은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을 좀 구분해 가면서 위 상황과 아래 상황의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해 주셔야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중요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중요 저항 라인은 백구십오 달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는 조금 뒤로 가보시면 매물이 백구십오 달러 부근에서 저항받고 떨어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지받고 반등 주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백칠십칠 달러, 백칠십칠 달러 정도도 보시면 현재 저항받고 떨어지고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이 매물대의 형성이 있기 때문에 백구십오 달러와 칠십칠 달러의 매물이 쌓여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들어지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탈하는 이 부분들을 원칙에 맞춰서 위에서 매매, 매도를 할 것인지 아래에서 원칙대로 매매를 진행할 것인가가 지금 현재 중요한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주봉상 하락 추세, 지금 하락 안에서 지금 주봉이 움직이고 일봉 자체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항 라인을 백구십오 달러를 돌파하는 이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백구십오 달러를 돌파하고 일목균형표상 이 구름대 라인까지도 돌파하게 되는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염려스러운 부분들이 이 일목균형표상 구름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지받고 반등할 가능성, 이 부분들도 함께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 같은 경우는 백칠십칠 달러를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매물 백육십이 달러까지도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장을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백오십 달러가 추가적인 매물이 뚫리게 된다면 그동안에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백오십에서 백 달러까지 사이에 추가적인 매매 원칙도 그러한 시나리오도 세워줄 필요성이 있다. 그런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백 달러, 이백십 달러부터 원칙 매매를 진행한 상황이고, 위에서 물량을 담았고, 가운데 상황에서는 아직 물량을 담지 않은 상황이고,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라면 이 밑에 부분에서 추가적인 매물을 담을 원칙을 가지고 위의 상황과 아래 상황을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현재 대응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현재 느끼고 있는 상황은 이 중간 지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눈치 보기 장세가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위치에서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눈치 보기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크게 실어서 매매해서 몰빵 매매를 진행하기보다 내가 가진 현금을 가지고 나눠서 분할 매수하시는 편이 기회비용을 한 번에 날리기보다 천천히 여유로운 매매를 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백 퍼센트 먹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분할 매수로 담은 물량 비중 정도는 익절하면서 비중을 조절하시는 것이 이번 시장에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 하락한 대로 원칙대로 담아 주시고요. 천주 정도 담으셨다면 주가가 반등을 해줬을 때 매도할 물량 한 오백 주나 삼백 주 정도 매도를 분할 매도를 하면서 현금을 따로 챙겨가시는 방법도 매매 전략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개인적 관점에서는 백구십오 달러가 강한 저항 라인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강한 지지 라인이 백칠십칠 달러가 될 것 같지만 이 사이에 횡보 구간에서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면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면 원칙대로 매매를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저항 라인을 돌파하고 반등을 하게 된다면 가진 물량 그대로 보내주면서 시장을 대응할 계획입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최근 들어서 반복적인 이야기, 강조적인 부분들 말씀드리고 어떻게 대응하겠다, 이 원칙대로 매매하겠다라고 투명스럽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계좌까지도 보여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일일 날 밤 열 시 오십오 분 본장하기 전에 프리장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이고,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이일 날 아침에 일찍 일어-, 올라갈 예정이니, 어, 본장 끝나고 그 뒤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 원칙대로 차분하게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